여러분, 필리밀리에서 헬로키티 천사와 악마 역대급 에디션이 출시됐어요. 제품마다 헬로키티의 잃어버린 날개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하나씩 찾아볼게요. 첫 번째는 히팅 뷰러인데 전원을 켜면 헬로키티의 날개가 나타나요. 케이블 보호팁도 너무 예쁘죠? 다음은 아이브러쉬인데 브러쉬 클리너까지 함께 증정되고 클리너 안에 날개가 숨겨져 있어요. 미니 스파츌라 브러쉬는 뽀짝한 틴 케이스에 꾸밀 수 있는 마그넷까지 들어있더라고요. 하트 쿠션 퍼프는 하나하나 디자인 미쳤고 리본 퍼프를 열면 안에 날개가 숨겨져 있어요. 메이크업 핀도 날개 모양이어서 소장가치 높고 통통 퍼프까지 천사와 악마 에디션으로 출시됐어요. 가방에 쏙 넣어 다닐 수 있는 핸디 거울은 거울 커버까지 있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. scrunchie도 너무 예뻐서 기절. 심지어 천사와 악마 인형 키링까지 출시됐더라고요. 칠월 일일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모두 달려가세요.